화이팅! 화이팅!
아, 나 아예 보질 않는데.
안 떨려요. 난 틀렸어.
네.
전 근데 이미 좀 끝나서 이제 좀 안 떨립니다.
<laughs> 저희 아직 안 해갖고.
지금 다 끝났어요.
Clever.
지원, 현주, 효은, 재윤, 나연, 윤서, 구름, 다나, 태아, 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와, 이거 지금 우리 이름이 나오다가 하루가 다 갈 뻔했어요. 오늘 와, 우리 피어스 첫 녹음 날입니다. 다들 마음이 어떠신가요?
떨려요.
네.
사실대로 말하면 안 떨려요.
아! 아까 사신하고 떨듯이 구석에서 떨고 계시던데. 무려 여러분들 6개월간 연습을 했습니다.
내 손을 잡아.
클둥이 여러분들 몰래 비밀로 우리가 6개월 동안 연습을 해가지고 지금 다들 득음을 한 상태거든요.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우리 뮤직비디오랑 네, 지금 여러 가지 영상들이 여러분 나가 있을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오늘 녹음을 했는지 여러분들 다 같이 잘 지켜봐 주시고, 우리 오늘 실수 없이 잘할 수 있겠죠? 지금 약간 유치원에 온 것 같아요. 잘할 수 있나요? 약간 이 느낌. 자, 우리 10명이기 때문에 오늘 빨리 가서 녹음을 해야 됩니다. 아, 녹음 시간이 어마무시하게 길기 때문에, 아, 재현이 빨리 끝내라고 시간 없다고. 아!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언제나 내 옆에 꼭 있어줘.
구름이가 오늘 녹음하려고 어디서 왔죠?
목포에서 왔습니다.
목포에서 왔거든요. 목포 사투리 한 번만 써주세요.
모르겠어요.
목포. 목포 자랑 한마디만 해주세요. 어떤 게 좋죠? 자유롭다.
자유롭습니다.
실수 없이 오늘 첫 녹음이기 때문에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
자, 구름이 첫 녹음이 끝났는데 잘했죠? 첫 녹음한 기분이 어때요?
네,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아, 근데 잘했습니다. 다음 소개해주세요.
초원입니다.
긴장했나요? 초입니다. 이렇게 지금 긴장해서 원래 머리가 검은색인데 노란색으로 바뀌었거든요. 긴장해가지고. 우리 소감 한번 얘기해서 첫 녹음
떨리지만 잘 하고 싶습니다.
파이팅 한번 하고 가도록 할게요.
화이팅! <laughs> 하나부터 열까지.
<laughs>
어땠어요?
아, 너무 떨어서
나 뭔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우와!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좋습니다. 채아 너무 당찹니다. 우리 채아 너무 잘하고요. 우리 끝나고 또 봐요.
용기를 내볼게. 네.
하나부터 열까지
돌아보지 말고.
어땠어?
언니가 하면 알 거야.
너무 떨려 지금.
화이팅. 난 틀렸어.
우리 맏언니 첫 녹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죠?
네, 화이팅!
뜨거운 날 안아줘. 이란 느낌을 담아 넌 뜨거운 날 안아줘.
소감이 어떤가요?
뭔가 좀 아쉬워요.
아쉽나요? 깜짝 놀랐습니다. 밖에 듣는데 연습을 너무 많이 한 티가 나가지고 지금 완벽하게 거의 5분 안에 끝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본인이 천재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아, 네. <laughs> 재윤이 어때요 지금?
너무 떨리죠?
그래, 다 떨려요. 그쵸?
전 근데 이미 좀 끝나서 이제 안 떨려요.
네. 아, 안 떨려요. 좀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자, 우리 재현이 첫 녹음 파이팅 하고요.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자, 규현이 5분 안에 끝냈기 때문에 우리 재현이 한 2분이면 되죠?
네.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순간이란 느낌을 담아. 왜? 널 보면 나는 불이야.
다시 한번 불러볼게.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아, 그렇지.
채아 지금 여유롭네요. 끝내서 여유롭다.
널 보면 나는 불이야.
윤서 노래에서 와서 춤 맞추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다시 너에게 내 맘도.
자, 재현이 끝났거든요. 어떠세요?
아, 어떡하지? 너무 아쉬워요.
아쉽나요?
네.
근데 밖에서 잘했어요. 우리 다나가 이제 시작하니까요.
네.
우리 재현이는 잘했기 때문에 다나한테 에너지 주고 가도록 할게요.
화이팅!
다나 아예 보질 않는데요. 지금.
외면당했어요.
외면당했는데 상처받은 채로 갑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다나 지금 오늘 뭐 러시아에서 오셨나요? 녹음 한번 잘 끝냈을게요. 파이팅 한번 크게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이 손을 놓지 않게.
아, 죄송합니다. 내 손을 잡아.
이 손을 잊지 말고.
자, 이제 윤서. 다나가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윤서 더 쉬고 싶었는데 윤서 휴가 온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자, 오늘 윤서는 여러분들 오늘 녹음을 하기 위해서 청주에서 왔습니다.
네.
청주의 자랑 한번 얘기해주세요. 청주에 뭐가 좋죠?
제가 있습니다.
네? 아, 청주는 내가 있다. 오케이, 자, 문제 들어 한번 가볼까요, 녹음하러? 다나 지금 너무 일찍 끝난 거 아니에요? 너무 잘했습니다. 윤서 다나 보면 어때요?
너무 잘해요.
저 러시아 온 거 같지 않아요? 좀 목소리 보니까 좀 너무 네.
네.
자, 유쌤이 에너지 주게. 아! 더 긴장이네. 죄송합니다. 제가 갈게요.
돌아보지 말고.
너무 잘했고요, 윤서. 자, 우리 다음 친구 윤서 한번 해주세요. 녹음하는 친구는?
나연이.
자, 나연이가 다음에 녹음할 건데, 아, 나연이도 지금 뭐가 안 되죠?
안 돼요. 그냥 안 돼요.
아, 그냥 안 됩니다. 뭐가 안 되는지 한번 해석 좀 해주세요.
저도 몰라요.
소감은 지금 모든 친구들이 다 똑같아요. 떨린다는 거밖에 없거든요. 그럼 첫 소감 혹시 다른 거 있나요?
떨려요.
아, 네. 파이팅 한번 크게 한번 해주세요.
파이팅!
속에 내 모습 날 놓치지 마, 보이. 이 시간 속에 멈출 수 있게.
너무 잘했는데? 이거 한 번만 들어볼게.
네. 우리 시선도 멈추고
너무 심심한가 봐요. 너무 일찍 끝내가지고 뜨개질하고 있나요?
아니요.
아직 못해가지고 좀 떨리죠?
저희 둘이 나왔어요, 지금.
다 여유롭게 놀고 있거든요.
안 떨립니다.
아직 안 해가지고.
다 끝났어요.
안녕.
화이팅!
시원이.
안녕. 화이팅!
아, 끝났는데 잘했나요?
아니요.
아, 못했나요?
아니요.
뭐죠? 녹음 잘하실게 응원 한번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첫 녹음이니까 떨릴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모두들 소감이 떨린다는 얘기밖에 없었어요. 네.
사실대로 말하면 안 떨려요.
파이팅 한번 하고 바로 녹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전에 get to stay with me.
지금 현주가 책상을 다 때리고 지금.
잠시 더 머물러 내 손을 잡아.
자, 우리 현주가 문을 열어주러, 아, 문 열었네요. 첫 녹음이 끝났습니다. 와, 아니 지금 랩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끝났어요.
미국에 살다 온 줄 알았어요. 어땠어요, 기분이? 좀 랩해보니까.
그냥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아, 역시 flex 합니다. 래퍼라서 flex 하거든요. 끝났으니까 우리 다음 멤버
현주.
아, 동갑이었어요?
네.
아, 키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자, 우리 현주, 자, 첫 녹음인데 어떤가요, 기분이?
설레고 긴장돼요.
아, 근데 지금 오늘 처음으로 설렌다는 단어가 나왔거든요. 설렘 마음 품고 녹음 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아, 지금 너무 좀 약한데? 아, 지금 친구야 왜 그래? 약간 이 표정 보고 있거든요.
화이팅! 어지러운 생각은 뒤로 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와! 자, 우리 오늘 비타민 한번 잘하고 있는지 놀러 왔는데 끝났습니다. 녹음이. 아니, 일찍 왔어야죠. 근데 8시까지 녹음을 잡아놨는데요. 지금 5시인데요. 우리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네.
아까 채민이가 잘하고 있나? 후배들 이러면서. 네. 자, 오늘 녹음 못 봤잖아요.
네.
어땠을 것 같아요?
잘했을 것 같아요.
잘했을 것 같아요.
잘했어요. 오늘 첫 녹음인데 너무 잘했습니다. 제목이 뭐죠?
스텝.
한 장가요?
물수에 뮤비 스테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비타민 멤버도 많이 들어주실 거죠?
네.
정말요? 정말이에요?
네.
사랑해 뭐 한마디 있어요? 친구들한테?
수고했어요.
아! 자, 뮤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다음 영상에 여러분들.
잔머리가.
어? 뭐라고요?
어떡해 진짜.
왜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ClevrTV를 검색해 주세요.
내 손을 잡아 stay. I wanna stay, wanna stay. 이 손을 놓지 않게.
돌아보지 말고 떨어지지 않고 언제나 내 옆에 꼭 있어줘. Just stay with me.